오늘 함께 살펴본 예레미야 삼십이 장과 그리고 내일 살펴보게 될 삼십삼 장은 예루살렘 멸망이 임박한 주전 오백팔십팔 년에서 오백팔십칠 년을 기점으로 장차 일어날 사건들을 보도하고 분석하고 있는 어, 내용의 장이 바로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입니다. 어, 때문에 이 전체적인 주제는 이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의 내용과 같이 포로기 이후에 유다 백성들이 다시 본국으로 귀환하게 될 것과 그리고 장차 있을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삼십 장과 삼십일 장과 같이 오늘 본문 삼십이 장 그리고 다음 살펴보게 될 삼십삼 장 역시 이러한 내용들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삼십이 장 말씀은 예레미야가 유다왕의 궁중 시위대들에 감금된 사건을 시작으로 이야기가 전개를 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왕궁 시위대들에 갇히게 된 데에는 예레미야가 선포한 선포의 메시지 때문이었다라고 삼 절로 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그 이유를 밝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제 바벨론 왕에게 사로잡히게 될 것이며 남유다는 갈대아인들과 전쟁을 하게 되지만 결코 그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라는 예언을 하였기에 이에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가두고 어찌하여 이러한 예언을 선포하느냐라고 그를 신문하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왕궁 시위대들의 예레미야가 갇혀있는 상황에 자신의 숙부의 아들인 하나멜이 찾아와서 자신이 기업으로 가지고 있는 그 땅을 예레미야가 구매하도록 하는 그런 내용의 사건이 바로 뒤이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멜은 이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율법에 의거하여서 기업 물을 권한이 있는 이 예레미야에게 자신의 땅을 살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이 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라고 이미 사전에 예레미야에게 그 사건에 대해서 언급했던 내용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예레미야가 이 하나멜의 땅을 사게 됐을 때 상황이 어떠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 이때 상황은 앞서 본문에서 기록된 바와 같이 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고 곧 이 예루살렘과 유다가 이 멸망당하게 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던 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자신의 동, 동족을 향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했, 어, 하였던 것처럼 이미 남유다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특별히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그 바벨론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예레미야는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멜의 땅을 구입하는 행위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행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가 그 하나멜의 땅을 구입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땅을 구입하도록 명령하게 하신 이유는 이제 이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에 남은 자들이 자유인의 신분으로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될 때에 다시 그들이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사게 될 것을 이 예레미야가 땅을 구, 구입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그 회복의 약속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선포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에게 그 땅을 구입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 속에서 선지자는 창조주시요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심판주이시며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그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 후반부에는 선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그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고 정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내용을 끝맺으며 선지자는 곧 나라가 멸망하는데 왜 하나멜의 땅, 그 아나돗의 땅을 사고 증인을 세우라고 하셨는지에 대해서 그 의구심을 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지만 그 하나님의 의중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선지자는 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셨는지에 대한 그 해답을 구하는 기도의 내용으로 이 기도가 마무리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중을 묻고 그리고 왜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예레미야를 향해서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반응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에서 기록되어진 바와 같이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즉 예레미야가 기도를 마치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이 선지자의 물음에 응답하며 선지자를 향해서 당신의 의중과 뜻을 말씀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비록 유다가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당하지만 그리고 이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가 포로 생활을 하게 되지만 그 시기가 지난 후에는 다시 그들이 회복되어지게 될 것이다라는 약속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못하실 것이 없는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라는 그런 회복의 말씀을 선지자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기도에 지체하시지 않으시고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의 말씀을 이 선지자에게 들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레미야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온전히 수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는 여러 내용의 사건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앞선 삼십 장과 삼십일 장의 내용처럼 나라의 멸망과 그리고 포로기 이후에 그들의 귀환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지게 될 것이다라는 이 회복의 약속의 메시지가 이 삼십이 장에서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 회복의 약속이 자신들에게 선포되어지고 들려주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게 계속해서 항복할 것을 선포하고 권유하는 이 예레미야의 권고를 끝까지 거부하고 그들은 무시하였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당시의 상황을 살펴보았을 때 포로로 끌려가는 것, 그것은 곧 처참한 상황과 삶을 의미하는 바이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러한 삶을 선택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 어떤 사람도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때문에 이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을 향해서 특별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짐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상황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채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당시 상황 속에서 나라가 망하면 모든 게 끝이라고 당시 사람들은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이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설득력이 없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강대국 이 바벨론이 멸망한다라는 것은 당시의 상황으로 볼 때 쉽게 받아들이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고, 설령 이 강대국 바벨론이 멸망당한다 해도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다시 성한 모습으로 돌아올 가능성은 없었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선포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용납하고 수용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에 유다 사람들은 이제 나라가 망하면 모든 게 끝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들은 죽음을 각오로 바벨론에게 항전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의 상황에 눈이 멀어서 자신들을 향해 선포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수용하지 못하고 결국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의 상황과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그들이 비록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지만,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지만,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여 년 만에 그들은 다시 본국으로 귀환되어지게 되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결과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던 그 모든 일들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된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봉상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말씀은 아무리 현실성 없어 보여도 그리고 쉽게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모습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고 응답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전혀 실현 가능성이 없고 불가능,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선포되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이고 용납될 수 없는 말씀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시기가 때고 그리고 때가 이르게 되면 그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이 되고 회복되어진다라는 이 말씀, 누가 봐도 설득력이 없고 불가능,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득력 없고 불가능한 말씀은 성경 여기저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실현되어지고 이루어졌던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 여기저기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일례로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아뢰었던 바와 같이 과거 자신의 조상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그들이 출애굽하게 되, 될 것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 인간적인 상식, 인간적인 기준과 상식적인 그런 모습으로 살펴봤을 때 전혀 실현 가능성이 없고 불가능해 보이는 말씀이 바로 출애굽의 사건의 말씀이었습니다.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이제 자유인의 신분으로 너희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당시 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전혀 불가능한 그런 말씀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아마 상상조차도 할 수 없었던 그런 말씀으로 그들은 받아들였을 수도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가 쉽게 상, 생각하고 상상해 보기에도 전혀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힘들고 불가능해 보였던 그런 말씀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듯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그 실현 불가능했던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이루어지고 실현되고 그리고 응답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앞서 말씀드렸던 그 출애굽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물려받게 될 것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적으로 실현되고 이루어져 그들의 삶 가운데 실현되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실제로 실현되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출애굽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려주신 당신의 약속과 말씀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고 응답되고 실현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그 말씀이 비상식적으로 보이고 불가능해 보이고 그리고 전혀 실현 가능성이 없는 그런 비현실적인 약속과 말씀으로 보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기에 결국은 결국 그 모든 약속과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말씀, 그리고 장차 우리가 기업으로 물려받게 될 그 천국에 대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반드시 내 삶과 내 인생 속에서 이루어지고 현실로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응답받게 될 것이다라는 이런 확신 속에서 우리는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걸어나가는 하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말씀과 약속은 단순한 이야기와 그리고 순간의 약속으로만 그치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고 현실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응답되어지는 은혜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 바로 우리를 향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정한 때에 응답되고 이루어져서 그 말씀과 그리고 그 약속을 온전히 붙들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나가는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믿음의 열매로 그들에게 은혜와 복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음으로 수용하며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날마다 단단히 붙들고 살아나가는 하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그분은 오늘 예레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은혜의 하나님이 되시고 신실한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는 긍휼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분의 약속과 그분의 말씀을 단단히 붙들어서 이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온갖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서 더욱더 확고하고 견고하고 굳건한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어진 하루 속에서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